다음은 부상식 농축조입니다. 부상을 영어로 flotation이라고 말을 하는데 물 위에 떠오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먼저 부상 기술의 개요입니다. 부상 기술은 먼저 물속에 삼 내지 백이십 마이크로미터 정도의 미세 기포를 발생시켜서 이 미세 공기방울이 슬러지 입자에 충돌되고 결합됩니다. 그러면 이 공기방울과 슬러지에 합체되는 이 고형물의 부력이 입자와 공기방울을 수면까지 끌어올림으로써 슬러지가 표면에 쌓이게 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림에서 보여지면 처리수를 흡입하여 반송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강한 고압으로 물을 압축하게 됩니다. 그러면 탱크 안에 공기가 많이 섞이게 되는데 이 공기가 다시 부상조에 들어가게 되면 압축된 공기는 기포가 되어 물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이 기-, 발생된 기포는 지금 슬러지와 부착되고 기포와 슬러지 결합체가 수면으로 떠오르게 되면 수면에서는 skimmer라는 장치에 의해 떠오르는 찌꺼기를 분리하게 됩니다. 이 과정으로 부상이 이루어지는데 그림은 가압식 부상 기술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부상조에서 처리수를 일부 분리하여 이 물을 가압수 펌프로 공기를 용해시키고 용해된 공기를 다시 부상조에 투입하면서 슬러지를 표면으로 농축시키는 그러한 방법입니다. 처리수는 탱크 하부에서 유출하게 되고 부상 이론은 침전 이론과 유사하여 침전은 비중이 물보다 큰 입자가 중력 방향으로 이동하는 것이라면 부상은 부력이 비중보다 커서 입자의 비중이 일보다 낮아지고 이로 인해 입자가 물 위로 떠오르는 그러한 현상을 말합니다. 따라서 침전 이론에서의 침강 속도가 부상 이론에서의 상승 속도가 됩니다. 중력식 농축과 비교하여 부상 기술의 특징을 설명하겠습니다. 부상은 매우 작고 가벼운 입자라도 짧은 시간 내에 제거가 가능합니다. 침전지는 입자의 비중 그리고 입자의 크기에 따라서 침강 속도가 달라지고 작은 입자일수록 가라앉는 속도가 늦은 데 반해서 부상은 작은 입자라 하더라도 이곳에 공기방울이 붙어서 함께 이동하기 때문에 상승 속도가 커진다는 뜻입니다. 보통 부상 속도는 침강 속도보다 훨씬 빠릅니다. 이 말은 농축조에 비해서 부상조의 크기가 더 작아져도 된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 부상은 크기가 작아짐으로 시설비는 낮지만 반대로 공기를 가압해야 하는 등 시설이 복잡해지고 가압 탱크가 필요하기 때문에 운영비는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위아래로 침전과 부상을 비교해 두었는데 침전이라고 하면 이 슬러지를 가만히 정치시키면 이 고형물인 슬러지는 시간이 지날수록 계면을 형성하면서 바닥으로 농축 가라앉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에 반해 슬러지 부상은 이 원 슬러지에 공기방울을 주입했을 때 이 공기방울과 슬러지의 결합체가 점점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물 위로 농축되는 현상을 그림으로 비교해주고 있습니다. 부상 기술은 단순히 하수 처리장에서 슬러지 농축에만 사용되는 것은 아니고 여러 산업 분야에서 다양하게 쓰이고 있는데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산업 폐수 등에서 오일 에멀전을 제거합니다. 물속에 폐 오일이 섞여 있을 때 이 오일은 물에서 제거하기 어렵습니다. 이때 부상 기술을 사용하게 되면 이 미세한 오일 입자가 공기방울과 부착되어 상부로 농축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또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하수 처리장에서 잉여 슬러지나 일 차 슬러지 또는 응집 슬러지를 농축하는 데도 사용합니다. 이 차 처리수에 부유물이 많은 경우 부상 기술을 적용하면 잔류하고 있는 부유물질을 제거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호소수 대책으로서 영양염류가 많은 호소인 경우 시기적으로 algal bloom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algal은 조류를 말합니다. 플랑크톤 같은 것을 말하는데 이 algal은 질소나 인이 풍부한 환경에서 독립영양세균이기 때문에 이들은 유기물이 없어도 조건만 맞으면 이렇게 빠르게 증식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말하는 부영양화도 algal bloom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 algal bloom이 발생했을 때 이 사진에서 보는 바와 같이 강이나 호수 등에서 특히 수온이 높아지는 오, 유월에 발생하기 쉬운데 이렇게 녹조가 급격하게 증식하여 물이 탁해지게 되는 현상입니다. 이 녹조를 제거하기 위해서 보트에다가 부상 기계를 설, 어, 싣고 가서 이 물을 흡입하고 탁해진 조류를, 플랑크톤류를 제거하는데 부상 기술을 사용하면 효과적으로 걸러낼 수 있습니다. 또 탁도가 낮은 물이나 색도가 낮은 물에서 응집제를 투여한 후 부상 기술을 적용하면 침전지만큼 또는 침전지 이상으로 높은 제거 효율을 얻을 수 있습니다. 부상 기술의 핵심은 제거하고자 하는 입자와 주입하는 공기방울이 얼마나 잘 부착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공기방울이 입자와 잘 부착되는 조건 혹은 공기방울의 크기에 따라서 부상의 효과가 달라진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부상 기술의 종류입니다. 물속에 공기방울을 만드는 방법에 따라서 분산공기부상법, 전해부상법, 용존공기부상법 등이 있습니다. 먼저 분산공기부상법입니다. 이 방법은 우리가 흔히 포기라고 하는 것처럼 송풍기를 설치하고 송풍기에서 고압으로 산기관에 공기를 공급함으로써 이 산기관의 끝에서 만들어진 기포가 부상 핵심 기포가 되는 이러한 장치를 분산공기부상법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 산기관의 구멍 크기에 따라서 공기방울의 크기가 결정될 수 있는데, 현실적으로 산기관의 구멍 크기를 아무리 작게 한다 하더라도 공기방울의 크기는 최소 일 밀리미터 이상이 됩니다. 그런데 이 정도 크기라 하더라도 너무 부력이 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산공기 부상법은 크게 사용되고 있는 기술은 아닙니다.
두 번째는 전해 부상법입니다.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전기분해와 같은 건데 물을 전기분해하면 전극에서 수소가스가 만들어집니다. 이 수소가스가 물속에서 상승하게 되는데 이 수소가스가 입자와 흡착되어 부력으로 작용하는 그러한 방법이 전해 부상법입니다. 이 방법 역시 공기방울을 만들어낼 수는 있으나 방울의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부상 속도가 매우 낮은 것이 단점입니다. 실제로 부상 기술로 가장 많이 쓰이는 방법은 용존 공기 부상법입니다. 영어로 디에이에프라고 하는데 Dissolved Air Flotation의 머리글자입니다. 용존 공기 부상법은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진공 부상법과 가압 부상법이 있습니다. 진공 부상법은 원수를 대기압에서 포기하고 그 다음 감압시켜서 감압 탱크에서 부상시키는 기술을 말합니다. 이 방법은 대기압, 즉 일기압 정도에서 공기를 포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입하는 공기량이 그다지 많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생성되는 가스 기포의 양도 공기의 용해도 범위 이내로서 크게 효과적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실제로 가장 많이 쓰이는 용존 공기 부상법은 가압 부상법입니다. 이 가압 부상법이 부상 기술에 가장 광범위하게 쓰이는 핵심 기술인데 이 방법은 고압 탱크에서 물을 고압으로 포기한 후 우리가 살고 있는 대기압에서 기포를 발생시켜 기포의 힘으로 슬러지를 부상시키는 기술을 말합니다. 가압 부상의 방법으로 공기방울을 만들면 이 기포의 사이즈는 대략 이십 내지 백 마이크로미터 정도까지 작은 기포를 만들 수 있는데 이 정도 사이즈가 기포의 상승 속도 면에서 적당한 크기라고 합니다. 실제로 사용되는 가압 부상 기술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압 부상 기술을 이해하려면 먼저 기체의 용해도를 이해해야 합니다. 기체의 용해도는 헨리 법칙에 따르는데 물속에서 어떤 기체의 몰 분율은 그 기체의 압력 곱하기 헨리 상수로 정의됩니다. 앞에 예시된 그림이 있는데 물속에 기체, 예를 들면 질소가 있다고 했을 때 이 질소가스가 얼마나 녹아 있을까 하는 문제입니다. 대기 중에 질소가스가 물속에 녹아 들어가는 것은 이 녹아 들어가는 비율에 따라서 헨리 상수가 정해집니다. 보통 압력이 두 배로 증가하면 물속에 녹아 들어가는 그 기체의 용해도도 두 배로 증가하는 것이 기체의 용해도 특성입니다. 여러 가지 기체가 혼합된 경우라면 혼합 기체 중에서 어떤 특정한 기체 I의 평형 몰 분율은 달튼의 공식을 따릅니다. 즉 혼합 기체의 압력 곱하기 혼합 기체의 부피는 각 기체가 만들어내는 압력, 이를 분압이라고 하는데 분압의 합 곱하기 전체 체적과 같다는 뜻입니다. 이 경우 특정한 기체가 만들어내는 몰 농도는 그 기체가 만들어내는 분압 곱하기 그 기체의 헨리 상수 곱으로 정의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헨리상수는 보통 이 대기압이 물에 녹아 들어가는 방향으로 헨리상수를 정의하는데, 반대로 물 속에서 물 밖으로, 즉 몰 분율이 분압으로 바뀌는 이러한 반응식에서의 평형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헨리상수는 몰 분율분의 압력으로 정의되고 단위는 몰 분율분의 기압이 됩니다.